이 시간은 간장을 담으려고 준비했어요. 간장 담기 좋은 날이 있는데요. 일일이 열거하기가 그래서 화면에 자막으로 띄워놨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세요. 자, 메주 집에서는 건조시키기가 어려워 이렇게 한 말 구입했어요. 자, 덩어리가 커서 그런지 이렇게 4개. 자, 간장을 담기 전 3, 4일 전에 이거를 흐르는 물에 솔로 표면을 좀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세요. 자, 닦았으면 물을 빼서 널찍한 채반에 받쳐서 햇볕에 바짝 말려주세요. 자, 소금물을 타는데요. 생수병 2리터짜리로 10개. 소금은 우유곽 1리터짜리 있죠. 이렇게 6개. 그리고 컵으로 야실야실 3컵. 자, 소금을 녹이는데 이걸 한꺼번에 놓고 녹이려고 하면 잘 안 녹으니까 이렇게 채망이나 바구니에서 슬슬슬 이렇게 돌려가면서 녹여보세요. 이런 방법으로 하면 좀 더 쉽고 빨리 녹아요. 자, 소금물이 좀 뿌연하죠? 이래서 하루 전에 풀어놓으면 좀 더 맑은 걸 쓸 수 있는데 그래도 이거 가라앉혀서 바로 사용해도 돼요. 이제 항아리 소독을 해줄게요. 항아리 소독하는데 지푸라기나 신문을 이용하면 좋으나 그렇게 하다 보면 재가 떨어져서 그거를 제거한다고 젖은 수건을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꼼꼼하게 소독한 의미가 떨어져서 저는 토치램프에 부탄가스를 연결해서 이렇게 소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겁이 많은 분들은 이렇게 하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신문을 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겁이 좀 없는 분들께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입구 아주 골고루 이렇게 소독을 아주 꼼꼼하게 잘 해주세요. 간장은 큰 농사 아니겠어요? 자, 다 했으니 이제 잘 마른 메주를 항아리에 차곡차곡 넣어 볼게요. 자, 국물을 붓는데 깨끗한 보자기나 시아기를 바구니나 채망에 받쳐 이렇게 집게로 꽂아주고 이제 소금물을 이제 살살 부어줍니다.
자, 시약이에 이렇게 이물질이 가라앉았다고 그래도 이렇게 남아요. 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좋겠지요. 다 부었으니 자, 숯 깨끗한 걸 넣어봅니다. 이거를 시골 같으면 달고 사는데 달굴 수가 없어. 이게 숯이 정화작용 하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주고요. 통고추 5개 씻어서 깨끗이 말리고, 대추 9개, 이제 꿀 수저로 한 3개 정도 되는데요. 밖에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게 좀 굳어가지고 들어가는데 조금 힘들게 들어가네요. 자, 이 꿀과 대추를 넣는 이유는 간장이 아주 맛나게 잘 데워달라는 기원 차원에서 이렇게 넣었어요. 자, 간장 다 담았으니 이걸 아주 맛나게 숙성시켜서 한 45일쯤에 간장, 된장 가를 때 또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간장 담는 날이 이제 지금이 정월달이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이렇게 날짜가 있으니까 한번 늘 맛나게 담아서 건강한 식단 한번 챙겨보세요.